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온 맥락은 이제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 야고보가 성도들에게 세상과 짝하지 말아라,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라, 이런 세상적인 행동 양식과 그런 가치관, 삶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버리고 하나님 백성답게 거룩하고 겸손하고 또 성결한 삶을 살아라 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내용 중에 그 일부입니다. 그 4절에 보면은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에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제 세상이 추구하는 양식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을 이제 추구하고 탐욕, 정욕, 자기 자랑, 육신의 쾌락, 이런 것들을 이제 추구하는 것이고, 이제 세상의 벗이 되는 것이죠. 이런 세상의 벗이 되는 것은 이제 하나님과의 등을 돌리는 거고, 하나님이 이제 그를 대적하게 만드는 그와 같은 것이 된다. 이런 어리석음을 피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5절에서 이런 말씀을 이제 그 반대의 말씀인데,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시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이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이것이 이제 4절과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4절에서 보면은 이제 간음한 여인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종종 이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아내로 표현돼요. 하나님의 아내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정죄를 지켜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예레미야서 2장 2절의 말씀을 보면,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이 청년 때의 인애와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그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를 이렇게 다니실 때에 그때가 이제 신혼 시절이라는 거죠. 신혼 시절로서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랑이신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따라서 광야에서 그때는 아주 우애 좋게 이렇게 사랑을 나누면서 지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예레미야 3장 14절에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내들인 것을 이런 표현을 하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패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입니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합니다. 에스겔서에도 이제 오홀리바라는 그런 그 남매를 얘기해 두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이방을 사랑하고 이방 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음란하여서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간음한 여인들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것만을 얘기한 건 아니고 또 첨부해서 영적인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더 사랑하는 그런 것을 향한 말씀이기도 한 거죠. 하나님이 남편으로 둔 이 주의 백성들은 당연히 이제 남편을 일편단심으로 사랑을 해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떠느냐? 하나님은 마찬가지로 아내된 주의 백성들을 뜨겁게 사랑하고 갈망하고 아내의 전심을 요구하는 거예요. 아내가 두 마음을 품거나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딴 마음을 푸는 것을 아주 못 견디하시죠. 뭐 모든 걸 요구하시고 갈망하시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런 뜻이거든요. 성령이 시기하기, 우리 속에 거하게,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이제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이것이 진짜다, 이것이 거짓말이 아니다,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거 아니다. 헛되지 않고 이 말씀이 아주 정말 진실한 말씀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하나님 시기하기까지라는 말씀은 어떤 뜻이냐면 시기라는 이 단어가 제로스란 단어로 이제 쓰지 아니하고 다른 단어로 썼어요. 질투라는 개념을 좀 강하게 썼는데 제로스는 열심이라는 단어인데 구약의 제나라는 단어가 이제 질투라는 단어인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를 계시할 때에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개념을 그냥 꺼리낌 없이 쓰셨어요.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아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다. 이런 말씀을 종종 쓰셨어요. 하나님이 이런 질투라는 개념 자체가 그렇잖아요. 아주 강렬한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잖아요. 만약 딴 마음을 품거나 마음을 나누면 이 질투심 많은 하나님은 그걸 알아챈다고요. 알아채고는 전체를 자기만을 향하도록 요구하시고 갈망하시고 만약 그렇지 않게 되면 화를 내시고 가만히 있지 않는 거죠. 심지어 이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구하고 사랑하는 그런 나라도 가만두지 않아요. 애굽을 좋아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사야서로 기억하는데 하나님도 지혜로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는 그 나라도 가만두지 않고 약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겠다. 다 함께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참 이토록 우리를 향한 마음이 대단한 거예요. 여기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거한다란 말은 카테코란 말로서 완전히 거주해서 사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속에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 속에 영원히 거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예요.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성령은 잠깐 왔다 가는 나그네가 아니라 아예 우리하고 살림을 차리신 분이시단 말이에요. 안 떠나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런 분이신데 우리를 언제나 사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모한다라는 이 단어는 에피포세오란 단어인데 사랑에 빠지다, 아주 뭐 그리워하다, 갈망하다, 아주 심히 원하다 이런 단어예요. 성령이 굉장히 감정적인 분이신 거죠. 욕망하시는 분이시죠. 아까 말씀했던 막 질투하던 막 자기 백성을 언제나 사랑하고 허전해하고 못 견디하시고 또 그런 만큼 또 기뻐하시고 만족해하시고 또 질투하시는 만큼 늘 위하시는 분이 이제 성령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이제 성령 하나님이 또 어떤 정도냐, 시기하기까지라는 단어는 아까 말했던 대로 질투심에 사로잡힐 만큼이라는 뜻이. 사랑하는데 어느 정도냐, 질투할 때까지 이를 정도로 사랑하신다. 이런 단어를 여기서 쓰고 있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주하신다는 말씀을 알고 있지만은 어느 정도인가, 뭐 그냥 거주하시니까 거주하시는가 보다, 영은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보이지 않는 영께서 조용히 안에 숨어 계시는구나, 뭐 이렇게 알고 가만히 있지만은 사실은 그분은 굉장히 예민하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사모하고 간절히 갈망하는 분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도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에게 더 시간을 드리고 그분의 관심사가 무언가를 늘 살펴서 그분의 원하시는 바를 더 찾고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기 간음한 여인들아 하면서 이제 하셨던 말씀, 세상의 벗된 행동들, 세상사에 너무 관심을 갖고 세상적인 어떤 그 일들, 여기에만 시간을 다 쏟고, 그렇게 되면 이제 하나님이, 성령님이 소외된 감정을 막 느끼는 거지요. 그리고 힘들어하시는 거죠. 답답해하고 그러는 거죠. 거룩한 질투심에 사로잡혀서 분노하시기까지 하실 수 있는 거죠. 이 점을 우리가 한번 늘 기억을 하고, 과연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 참 마음이 안 맞고 늘 이렇게 딴만 품고 그런 배우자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참 재미가 없겠죠. 밥은 할 수 있고 빨래도 하고 집안 일도 하고 돈 벌러는 나가고 그러지만은 살 재미가 별로 없겠죠. 그죠? 재미가 없는 거죠.
성령님도 그럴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분을 소외시키고 육신적인 일에만 관심을 쏟고 있고 대화도 안 나눠주고 말이죠. 뭐 그렇게 하면은 얼마나 그러겠어요. 우리 성령님이 그런 분이 아니시고 언제나 행복해하고 언제나 즐거워하고 뭐 나갔다가도 집에 막 들어오려고 막 행복해서 막 얼굴 보고 싶어하고 전화하고 찾아와서 이제 같이 밥 먹고 얘기 나눠주고 같은 공감이 되는 어떤 TV 프로도 보고 얘기도 나누고 함께 기뻐하고 또 산책도 나가고 늘 이렇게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과 함께하는 뭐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그분은 이제 그야말로 야고보서 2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벗이라 이런 말씀을 일컬으시는데, 우리도 이제 성령님과 늘 동행하면 곧 우리가 주님의 친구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벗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벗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갑시다. 할렐루야.